네, 안녕하세요. 하늘맞이무속대학 정법사 정대감입니다. 자, 내림굿 한 날 왜 우느냐, 왜? 어, 무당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무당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냐, 이런 어, 강의만 좀 하고 싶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강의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 너무 많은 질문도 예, 들어오고 저에게 상담 요청도 들어오고 해서 그 상담 과정에서 아, 여러분들이 무엇을 궁금해하는가 이런 부분을 제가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설명만 가지고 모자라서 요번에는 불가피하게 제가 직접 내림굿 하는 영상을 직접 보여드린 적이 있고요. 또 산에 가서 이렇게 저희들이 기도하는 모습도 어, 여러분에게 많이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그 과정에서 어, 많은 분들이 왜 우느냐, 왜 우느냐, 왜 우느냐, 왜, 왜 저 정대감 정, 정법사가 어, 기도하는 모습, 뭐 내림굿 가리굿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올리면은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냥 오로지 우는 거잖아. 우는 거, 오로지 우는 거. 그런데 왜 우느냐고, 왜 이게 왜 우느냐. 자, 내림굿 하는 당일날 뿐만이 아니고 내림굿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상황을 한번 어, 되돌아보시고, 지금 아직 내림굿 전에 계신 분들이라면은 절에 신도로 다니시던 분, 아니면 교회 신자로 다니시던 분, 아니면 나는 절도 교회도 무당집도 안 다니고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점을 보러 한번 갔는데 무당이 돼야 된다고 해서 어, 내림굿을 받으신 분도 어, 계실 거예요, 분명히. 그렇지만 이렇게 일반인으로 일반인으로 아니면 절의 신도로 다니든 교회 신자로 다니든 이런 분들조차도 오늘 당장 단 한 번 점을 보러 가서 무당이 되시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내가 삶의 과정에서 어떤 사람들은 더 젊어서 일곱 살, 열일곱 살, 스물일곱 살, 서른일곱 살 요런 과정을 겪으면서 이때 내가 어떤 몸에서 느껴지는 이상한 증상을 나 스스로 깨닫고 있단 말이야. 나 스스로 그런 증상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절대로 아무리 어느 집에 어느 영어 영고만 무당이 아니면은 어떤 무당이 나한테 무슨 감언이설을 해서 꼬셔도 절대로 내림굿을 받지 않아요. 내가 스스로 어떤 느낌과 기운을 알고 이해하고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내 몸 안에 뭔가가 있다. 내 몸 안에 무언가가 아니라 누군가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무당에 대해서 내림굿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그 과정에서 다양하게 한 번을 하든 열 번을 하든 스무 번을 하든 뭐 어려서부터 젊어서부터 꾸준히 무당집에 다니면서 별의별 굿을 다 해요. 뭐 진호기를 하라면 진호기도 하고, 재수굿을 하라면 재수굿도 하고, 우환굿을 하라면 우환굿도 하고, 눌름굿도 해보고 되고, 빙의 탱음악굿도 해보고, 별의별 굿을 다 해봐. 다 해보는데 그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도 여러분들이 가장 공감하고 느끼는 것은 결국은 내 몸 안에 어떤 조상님이 있다는 걸 느낀다는 거예요. 내 몸 안에 신이 있다는 것도 느끼게 된단 말이에요. 그때 신이 있다는 느낌은 그냥 막연해, 막연해. 막연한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냥 막연하게 신이 있는 것 같아. 그 대표적인 현상이 빛을 보고, 빛을 보고, 불빛을 보고, 아니면 어떤 알 수 없는 형상을 느끼고, 이때 특히 이 형상을 느끼는 부분이 꿈으로 보든 현실로 보든 현실인지 꿈인지 분간 안 되는 상태에서 보든 대부분의 공통적으로 보는 것이 하얀 옷 입은, 하얀 옷 입은 할머니, 수염 긴 할아버지, 지팡이 든 할아버지, 갑옷 입고 칼을 든, 칼을 든 어떤 분, 이런 분을 보게 된단 말이야. 그때 하얀 옷 입은 할머니인지 노란 옷을 입은 할머니인지 수염을 길렀든지 지팡이를 걷든지 여기다 호랑이를 타고 있든지 칼을 들고 갑옷을 입고 말을 타고 오든지 형태나 모양이 조금은 달라도 또 이 사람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절의 신도로 오래 다니시는 분들은 코끼리를 타고 온다든지 코끼리를 타고 온다든지 거북이를 타고 온다든지 아니면은 이 부처님의 형상을 본다든지 관세음보를 본다든지 지장보살을 본다든지 어떤 이런 어, 불교적인 세계가 내가 많이 접하고 있었다면은 그런 형태로 보일 것이고, 예, 무당집에 제갓집에 손님으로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구체적인 형상들이 눈에 보이고 느껴지고 한단 말이에요. 이때 우리가 이런 모습들은 아직까지 조상님의 합의 받지 않은 신의 모습의 형태다. 근데 이 신의 모습의 형태고 갔을 때는 제 말로 이거는 느낌이 없다는 거예요. 느낌이. 감정이 없다는 거예요. 감정이. 그런데 이 느낌이 없고 감정이 없는 신만 가지고는 여러분들 절대로 말문이 안 열린다. 그랬을 때 내가 내림굿을 받기 전에 내림굿을 받기 전에 여러분들이 제갓집으로 뭐 일반인으로 살면서 절에 신도로 다니면서 교회 신도로 다니면서도 제갓집이라는 입장으로 여러분들이 굿을 한 번쯤은 해보신 분이 무당이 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 어떤 이름을 붙여서 진옥이를 하든 재수굿을 하든 우환굿을 하든 병굿을 하든 눌름굿을 하든 퇴마굿을 하든 그날 그 굿판에서 여러분들이 피부로 느끼고 알고 그 무당이 몸에 실렸을 때 내가 같이 감동을 하면서 눈물을 흘린다면 눈물. 근데 이게 없으면은 굿이 끝나고 백 퍼센트 효과가 없단 말이에요. 백 퍼센트. 우리말로 뒤집어진다 그래. 뒤집어진다 그래. 효과가 한 개도 없단 말이야. 근데 그 굿판에서 내가 눈물을 한 방 흘리고 그 선생님이라는 무당이 눈물을 한 방 흘리고 에고떼고 찾으면서 어떤 조상님이 나와실 때 그곳은 내가 원하는 목적을 백 퍼센트 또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라 내림굿을 받기 전에 내림굿을 받은 사람, 내림굿을 받고 지금 현재 무당 노릇을 하고 계신 분들도 똑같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말이란 말이야 이게. 그랬을 때 왜 눈물을 흘리냐, 왜, 왜 눈물 흘리느냐. 이유가 없어요. 우리 조상님이 오셔서 그래. 우리 조상님이. 그럼 이 조상님이라는 존재가 여러분이나 나나 똑같이 일 년 전에 돌아가신 분이 계시고 어제 돌아가신 분이 계시고 오 년 전에 돌아가신 분, 십 년 전에 돌아가신 분, 오십 년 전에, 백 년 전에, 이백 년 전에, 오백 년 전에, 천 년 전에, 이천 년에 돌아가신 분이 계시단 말이야. 근데 우리 민족은 쭉 위로 올라가면은 단군 할아버지, 환웅 할아버지, 환인 할아버지에서 이 환인 할아버지를 삼국유사에는 천제라 그래, 천제. 근데 다른 말로는 제석님이라고 그래, 제석님. 어, 환인제석이라, 환인제석. 다른 이 환인제석. 환인제석이란 말은 환인제석. 이때 환인이라는 말은 하느님의 말이고 제석이라는 말은 충렬왕 시대 때 일연스님이라는 분이 이 삼국유사를 쓸 때는 고려는 완벽하게 불교 국가란 말이에요. 불교. 이 불교 국가에서 일연스님이 자기가 중이니까, 자기가 중이니까 우리 민족의 역사를 불교적인 세계관에 대입해서 이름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랬을 뿐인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역사책에 나오는 삼국유사에는 환인 할아버지를 여러분들이 느끼냐고, 여러분들이 환웅 할아버지를 느끼냐고. 제가 태백산 천제를 두 번 걸쳐서 했는데 여기에서도 저도 이 단군 할아버지 환웅처럼 못 느껴봤어요. 못 느껴봤는데 그러면 이천 년에 죽은 어떤 여러분의 조상이 여러분이 느껴지느냐? 안 느껴진단 말이야. 이거는 여기에서 일반인으로, 여러분들이 일반인으로 제갓집 노릇을 할 때도, 제갓집 노릇을 할 때도 그 무당이 야 내가 니네 집에 천년죽에 죽은 할아버지다 그러면은 뭐야? 야, 내가 지네 집에 오백 년 전에 죽은 네가 내가 십삼 대 할아버지다. 뭐야 저거는. 당연히 여러분들 그럴 것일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경험이 다 있단 말이야. 그런데 어떻게 내림굿 과정에서는 천년 전에 죽은 조상이 와야지 말문트고 불린다 소리를 하냐고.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직접 내림굿을 겪어서 내림굿을 겪은 오늘 내림굿을 겪은 이, 이, 이 지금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이 천신을 받으라 해서 천신을 받으라 해서 높은 상제, 옥황상제, 백마신장, 어, 뭐 불사할머니, 대신할머니 입으로 아무리 지지대봐야 내일부터 점 못 본다니까. 그냥 가슴이 답답하고 미치겠다니까. 이때 내림굿 받은 후에 또 그렇게 해서는 어떻게 우여곡절에 내가 뭐 점을 잘 보든 못 보든 무당 노릇 해. 무당 노릇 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제가 집 손님을 구슬해줘야 된다면 이때도 마찬가지. 이게 재수굿이든 우환굿이든 병굿이든 뭐 무슨 굿이든 이유가 상관없어요. 뭐 합격굿이든 뭐 집을 팔아든 논을 팔아든 땅을 팔아든 굿의 이름은 종류는 아무 상관이 없어. 그때 여러분들 스스로가 제갓집의 조상이 단 한 분도 안 나오고 그냥 저 높은 신, 천신, 뭐 대감, 높은 할아버지, 저 대감 할배만 나와서 굿이 끝났다고 쳐봐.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곳을 제대로 됐다고 생각이 들겠냐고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무당이라는 직업을 지금 갖고 일 년을 했든 십 년을 했든 이십 년을 했든 내가 이북굿을 했든 한약굿을 했든 경기도굿을 했든 부산굿을 했든 전라도 신끼굿을 아무 상관이 없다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내 맞박에다 무당이란 간판을 가고 점을 보고 살았으면은 일 년이 됐든 십 년이 됐든 백 년이 됐든 아무 상관없다니까. 점을 볼 때도 굿을 할 때도 그 집 조상이 나와야지. 제갓집 조상이. 그 제갓집 조상이 나와야 되는데 이 제갓집 조상이 안 나오는 굿을 하고서 그것이 잘 됐다고 기대를 하겠냐고, 잘 될 수가 있겠냐고요. 그랬으면은 제갓집 조상을 풀어주기 위해서는 내 조상을 내가 먼저 몸에다 실어서 해봐야 되는데 그때 내 조상님이 오면은 아 이유 없이 눈물을 흘리게 돼 있지. 이유 없이. 첫째로 왜 우느냐? 왜? 모든 인간은 자기 자신의 죽음이 억울한 거야. 자기 자신의 죽음이 억울한 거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무당까지 되는 과정에서 얼마나 힘겹게 와요. 그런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내 모습을 보고 있으면 조상님들이 안 울겠냐고. 근데 왜 울지 말라고 그러고 선생들이 울면 안 된다 그러고 무슨 뭐 조상을 찾냐고. 이거 내림굿 백 퍼센트 실패하는 거예요.
저 천신을 찾아라, 높은 신을 찾아라, 명패를 받아라, 구 대 할아버지, 십 대 할아버지, 칠 대 할아버지 높은 조상을 받아라, 옥황상녀를 찾아라, 구천억 원 내성부와 천존을 받아라. 이거 미칠 노릇이야, 미칠 노릇. 그렇게 하니까 다 벙어리 되는 거야, 벙어리. 아니, 여러분들이 내림굿 받기 전에 그래도 무당집에 다녀봤잖아요. 한 번을 가든 두 번을 가든 가면은 니네 집에 부자로 장자로 배부르고 등 따시고 돈 많이 벌고 잘 자고 근심 없고 살던 이조상님 풀어주라고 그래. 아니면은 청춘에 사고로 죽고 약을 먹고 죽고 목을 매 죽고 질병에 죽고 교통사고로 떨어져서 낭떨어져서 어, 분에 못 이겨서 그냥 애인하고 헤어져서 그냥 어, 엄마한테 욕먹어서 사업이 실패해서 젊어서 죽은 전쟁터에 나가서 그냥 강도 만나서 강간당해서 이렇게 죽은 이조상을 풀어주라고 그래. 여러분이 앞으로 무당이 돼서도 이런 조상을 풀어주고 살아야 된다고 제갓집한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갓집 조상은 이런 조상을 풀어주는데 왜 무당이 되는 내 조상은 이 양반들을 안 풀어주고 무당이 되려고 하냐고. 이 양반들을 안 풀어주고 뭔 놈의 무당 노릇 하겠다고 하냐고. 이 양반을 풀어준다는 것이 다른 게 없다니까. 내 몸에 실어서 이 양반들이 왜 내가 청춘에 억울하게 죽었는지를 말로 해야지. 그 와중에 눈물이 나온단 말이야. 눈물이. 그래야지 진짜 무당이 되죠. 왜 울긴 왜 울어. 그분이 오시면 그냥 눈물이 펄펄 나는데, 첫째로 억울해서 분해서 가여워서 불쌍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너라는 인간을 통해서 내가 할 일이 생겼구나. 기뻐서 즐거워서 반가워서 고마워서 운단 말이야. 이유가 없어요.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신이 오는 이유는 없어요. 당신들이 그 억울하고 분한 삶을 다 못 살았기 때문에 나라는 살아있는 사람의 몸을 통해서 나머지 여러분들이 자기 역할을 하고 싶은 것뿐이야. 그때 눈물을 흘려서 이 양반이 돼서 내 몸이, 그래서 눈물을 흘려서 내가 이 양반하고 일체화가 된다는 거야. 일체화가. 대한민국에 지금도 아직도 많은 선생님들이 여러분한테 오신 신하고 통신이 돼야 된대. 여러분하고 온 신상 교감이 돼야 된대. 여러분하고 오신 신령이 대화가 된대. 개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 개소리. 통신하고 대화하고 교감해서는 무당노릇 못해. 그건 사기꾼 되는 거야. 여러분들의 몸을, 내 몸을 빌려드려야 돼. 그걸 합의라고 그래요. 내가 지금 이 순간에는 할머니가 되고, 내가 이 순간에는 동자 애기씨가 되고, 내가 이 순간에는 목을 매은 죽은 이모가 되고 고모가 되고, 전쟁통에 나가서 사고로 죽은 외삼촌이 되고 친삼촌이 되고, 저 대동아전쟁, 태평양 전쟁 때 괌 사이판에서 죽고 월남전에서 가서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큰할아버지, 작은아버지 징용 끌려 죽은 이런 양반들이 내가 몸에 실리면 그 순간에는 내가 내 몸이 아니라 그 양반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 양반이. 그 양반이 돼서 눈물을 흘리고 내 몸을 그 양반한테 빌려줘야지 그 양반이 내 몸을 자유자재로 쓸 때 내가 점을 원활해보고 남의 조상을 제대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절대로 무당이 말문통신 여러 가지로는 점을 못 본다. 절대로 무당이 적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들 내 실력이면 교감을 해서는 점을 못 본다. 적 있는 할아버지하고 내가 통신을 해가지고 점을 못 본다. 적 있는 할아버지 대화를 하는 거는 내 대가리 속에서 소설을 쓰게 된다. 오로지 무당은 내 조상이 내 몸에 실려서 눈물 흘리는 것이 가장 좋은 상태다. 왜 울긴 왜 울어, 왜 울긴 왜 울어. 이유 없어. 울어요, 울어, 울어야 돼. 무당은 내 조상님이 내 몸에 실려서 울어야 돼. 근데 내 조상님이 내 몸에 실릴 때 저 백 년, 이백 년, 천 년 된 조상은 안 울어. 느낌이 없어. 칠 대 팔 대 조상들 느낌이 없어요. 여러분의 엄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고모, 조카 이런 양반이 실려서 눈물을 흘렸을 때 내가 진정한 무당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튼 제가 또 궁금한 점을 계속, 저도 여러분이 무엇이 궁금할까 끊임없이 여러분들 대화, 대화하고 전화하고 문자, 댓글 제가 봐가면서 여러분이 궁금해할 수 있는 부분을 좀 더 좀 더 자세히 상세하게 하나씩 더 풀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 정법사 정대감입니다.